왔어. 어떡하냐. 아이고, 왜 임신을 해가지고 이 새끼만 쫓겨난 게.
찰리야. 찰리. 창호서까지 오니라고 했었어. 우리 찰리 여기 들어가 볼까? 니 거기 숨은 거 다 알아. 아, 예뻐. 어야, 거기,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응. 찰리, 어딨니? 찰리 밥 먹었네. 찰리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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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엄마 불렀어? 찰리. 태영이 뭐해? 거기서? 찰리야, 힘들어? 들어가. 누가 여기 온? <laughs> 아이고, 거기서 안 체크해? 아줌마 이제 퇴근했네. 태영아, 안 돼. 태영아, 이리 와. 태영아. 그 틈만 있으면 들어가네. 태영이 이리 나와. 응? 찰리야, 찰리야. 이제 괜찮아. 찰리방 시원하네. 뭐? 태영아, 왔다 갔다 하지 마라. 찰리 간식 줄게. 태영이 나와. 찰리 무섭대. 일로 와. 태영이 나오세요. 태영아, 아가 이 나와. 얼른 와. 맘마 먹자. 태영이 간식 먹게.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있어. 태영아, 찰리랑 있어. 태영아, 이리 와. 태영이, 이리 와. 태영이 이리 와. 아, 찰리 나왔어. 응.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순환된 거지 뭐. 꼭 그 자리만 있어야겠어? 이쪽 옆에 들어가.
많이 먹었어? 맛있어. 잘리 맛있어? <laughs>